사월 이십사일 마감 시장입니다. 자, 오늘 시장 크게 흔든 건 에스지증권의 이 씨에프디 관련된 이슈입니다. 이게, 어, 롤오버가 되지 않았다. 만기가 연장이 되지 않으면서, 어, 시장에서 반대 매물이 쏟아졌다라고 지금, 어, 예측을 하고 있는데, 씨에프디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사십 퍼센트 미만의 증거금으로 이제 열 배 이상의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는 그냥 투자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일단은 뭐 알 수가 없어요. 어, 실질적으로는 이 어떠한 뭐 현상인지 상황인지 아직 뭐 정확하게 에스지증권에서 입장 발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측만 할 뿐입니다. 다만 신용 한도가 전부 다 칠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까지 굉장히 높았다는 점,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최근 일 년에서 이 년 동안에 거의 사십, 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폭이 나왔다는 점, 뭐 이런 걸 본다면은 결국에는, 어, 지속적으로 레버리지 상품을 활용한 주가의 부양을 하다가 뭔가 하나가 빠그라지지 않았나. 저는 이거를 오늘, 어, 장중 브리핑으로는 이거 다른 거 빠꾸 메우, 그 빵꾸 메우기 위해서, 어, 지금 나와 있는 종목에 대한 매도를 쳤다라고 봤는데, 이게 지금 씨에프디 상품이라면은, 어, 이게 상황이 조금 더 하, 어, 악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어, 돈이 없는 거예요. <laughs> 계속 말씀드립니다. 증권사에 돈이 없거나 이 레버리지 상품이 추가적으로, 어, 연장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반대 매매가 쏟아진 거고, 그 종목들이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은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오른 상품에 대한 이런 씨에프디의 반대 매매가 나왔다는 거는, 어, 뭔가, 예, 악재가 발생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차라리 제가 장중 브리핑 올려드렸던 것처럼 이거 그냥 다른 거 메꾸기 위해서 매도한 게 오히려, 어, 가장 덜, 더 나쁜, 덜 나쁜 상황이고, 만약에 정말, 어, 추가적으로 에스지증권에서 어떠한 공시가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이런 입장 발표로 인해서 증시가 추가적으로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는 점. 네, 왜냐면은 신용비율이 굉장히 높거든요. 신용비율이 굉장히 높고 증시가 거의 사 개월 넘게 탄력이 나왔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주가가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이런 씨에프디 상품뿐만 아니라 여러 이런 레버리지 상품들의 어, 반대 매매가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 초반에 삼성전자 리스크, 그리고 반도체 업종에 대한 리스크, 뭐 여기에 지정화재 리스크까지 그냥 리스크가 오늘은 종합적으로, 어, 시장에 좀 깔아 나왔죠. 그리고, 어, 어닝 시즌까지 본격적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제 보시는 것처럼 거래대금이 확 줄었습니다. 네, 지지난주만 하더라도 거래대금이 양시장 합쳐서 삼십조 원 가까이 올라갔는데 양시장 합쳐서 지금 이십조 원이에요. 네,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많이 줄었죠. 그 정도로 투자자들이 지금 시장에 접근하기 굉장히 힘든 상황에서 그나마 작년부터, 어, 올해 일 분기까지 시장을 받쳐주던 외국인 투자자들이 지금 환율 때문에 접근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달러가 아마, 어, 달러 인덱스가 백 선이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하는데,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데 원화는 거의 지금 쓰레기 가치가 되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원화 가치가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사실은 모르겠습니다. 이제 좀 시장을 돌릴 만한 모멘텀, 그리고 재료가든 미국에 이번에 <laughs> 방, 가서 어떤 걸 가져오느냐예요. 사실은 중국도 우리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손절하고 러시아도 손절하고 어떻게 보면은 미국과 일본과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유진영에 대해서 좀 비중을 넣은 거거든요. 그냥 방향을 좀 이제 양, 어, 외, 줄다리기 외교하다가, 사실 줄다리기 외교란 건 있지도 않죠. 지금 세상에 줄다리기 외교가 어디 있습니까? 줄다리기 외교를 하다가 이제 약간 자유진영 쪽으로 <laughs> 넘어갔는데 거기에 대한 좀 우리가 수혜를 입어야 된다. 그거 아니라면은 핵무장을 해야 되지 않나. <laughs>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서는 핵무장을 한다면은 어, 사실은 좀 새로운 변수가 생길 가능성이 높겠죠. 이건 좀 농담이고, 그래서 일단은 이번 방미에서 뭔가를 가져와야 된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일정인 것 같습니다. 네, 뭐 개별적인 이슈들 한번 확인하시면 알겠지만은 쉽지가 않죠. 지금 러시아, 중국, 그리고 뭐 북한까지 지금 우리나라를 괴롭히고 있어요. 북한까지 괴롭히고 있고, 지속적으로 이제 동아시아권에 대한 좀 리-, 지정학적 리스크가 확대되고 있다는 점도 굉장히 시장에 부담스럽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오늘은 뭐 장 초반부터 악재가 터졌고, 그리고 장 한 시간 만에 이제 에스지증권 이슈가 터지면서 좀 시장이 많이 흔들렸는데, 이번 주까지는 뭐 예상을 다 했잖아요. 지금 이 이번 주에 시장 오른다고 예상하는 사람은 정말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근데 진짜 시장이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있고, 뭐 코스닥 같은 코스피는 뭐 삼 거래 동안 이 퍼센트, 코스닥은 삼 거래 동안 무려 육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하락폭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시장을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제가 어제 새벽 브리핑을 드렸던 것처럼 이번 주 안에 반등 이십일선이라든가 아니면은 정말 양봉을 세 번 이상 보여주지 못한 주식들은 과감하게 rebalancing 해야 되지 않나 라고 좀 말씀을 다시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네, 좀 아쉽다. 아쉽지만은, 어, 이제 매를 맞아야죠. 네, 실적 시즌에 제가 매를 맞자고 했지 않습니까? 매를 맞아야 된다. 사실 뭐 확실하게 준비 않았, 않았지만 그래도 포트폴리오가 확대를 제가 시켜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좀 과감한 rebalancing을 위해서 준비를 계속적으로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라고 좀 다시 말씀을 드리면서, 자, 그러나 왜 제가 이번 주까지 봐야 되느냐? 정상회담이 있는 거예요. 이거에서 뭔가를 가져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번 주까지 보고, 만약에 못 가져온다, 아, 종목들 <laughs> 다 잘라야 돼요. 네, 엔간한 종목들 다 자르고, 예, 다음, 어, 테마를 좀 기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추가적으로 이슈들 나오면은 바로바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감 시장에 뭔가 할 게 없어요. 열한 시에 다 시장이 끝났어요. <laughs> 시장이 끝나서 오늘 마감 시장 그렇게 좀 그렇게 브리핑 해드릴 게 없다는 점 다시 좀 말씀드리면서, 어, 그래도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정상회담에서 뭔가를 가져온다면은 모멘텀을 살아날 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